사사시대란 여호수아의 죽음부터 이스라엘의 초기의 왕 사울이 즉위하기까지 약 350년의 기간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사사 말기입니다. 사사 말기에 이스라엘의 정치 형태는 지파 중심의 시스템이었고 사사라고 불리는 특정 인물이 통치를 하게 됩니다. 사사시대의 단점은 왕이 없었고 국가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왕이 존재하지 않아 통치권이 무너지면서 여기에 따르는 피해가 적지 않았습니다. 정치 사회적으로 혼란이 왔고 백성들은 신앙을 포기하고 우상을 섬기는 타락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총체적 위기의 시대였습니다. 다시 말해 지파 중심의 시스템이 한계를 가져왔습니다. 이 한계를 가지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 시스템을 극복하고 이스라엘이 사는 방법은 바로 왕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당시 주변 국가처럼 이제 왕이 필요했습니다. 물론 왕을 세운다고 해서 하나님이 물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외부적으로 왕정체제로 바뀔지라도 내부적으로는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정치를 하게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사무엘상 전반부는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는 작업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엘가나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그의 가정에 사무엘을 출생케 하여 하나님의 구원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의 부친 엘가나가 어떤 사람인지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그는 첫째, 하나님의 섬김을 기업으로 여겼던 사람입니다. 다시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 하는 자가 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수읍의 후손이더라. 오늘 본문은 그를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무엘의 족보를 기록한 역대상 6장 16절 이하를 읽어보면 엘가나는 에브라임 사람이 아니라 레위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 참고로 엘가나의 할아버지는 엘리후입니다. 엘리후. 역대상 6장 27절에 보니까 거기는 엘리압이라고 기록했는데 똑같은 이름입니다. 아버지는 여로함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시조격인 할아버지는 역대상 6장 15절에 보니까 그핫이라고 했습니다. 그핫.
그갓이 누구입니까? 레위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자, 한번 정리하면은 엘가나의 가문은 조상적부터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엘가나가 레위인이기에 아들 사무엘이 성막에서 여호와를 섬길 수 있었습니다. 또는 엘가나라고 하는 이름이 레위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가나는 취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이 취하신 사람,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기하게도요, 역대상 6장의 족보를 읽어보면은 레위 후손들 가운데 엘가나라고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여러 명 등장합니다. 그 정도로 레위인들은 하나님 섬김을 기업으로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왜 오늘 본문에는 엘가나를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기록했을까요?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지파들에게 과거에 땅을 분배할 때 성전 봉사를 맡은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주지 아니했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들에게 레위인들이 살 수 있는 성읍을 제공해 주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결과 전국적으로 각 지파들이 내놓은 성읍이 48개였습니다. 이 48개의 성읍에서 레위인들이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브라임, 라마다임, 소빔도 그런 레위인의 성읍입니다. 당시 레위인들은 성읍을 선택할 때 자신들이 하나님 섬기기에 편리한 곳에 선택해서 살았습니다. 아마 엘가나의 조상들도 이런 이유에서 에브라임에 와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교통이나 환경이나 위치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좋은 지역을 선택해서 살았습니다. 이런 면에서 레위인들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포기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일이 첫 번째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수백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성무를 감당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고 그에게만 충성했습니다. 여호와가 기업이었습니다. 여호와가 삶의 목적이요, 삶의 미래요, 삶의 전부였습니다. 초기 한국교회 선교의 문을 열었던 언더우드 가문은 한국에서 무려 4대째 선교를 했습니다. 아버지 언더우드, 2세 원한경, 3세 원일한, 4세 원한광, 이렇게 4대가 한국에서 선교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들이 선교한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요, 120년이 넘습니다. 120년. 대단하죠? 보통 아버지가 선교사가 하다가 사임하거나 돌아가시면은 자식들은 거의 안 하거나 또는 다른 직을 가지게 됩니다. 대를 이어서 선교하는 것은 사실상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이들 가문은 120년 동안 한국을 떠나지 않고 한국의 영혼들을 사랑했습니다. 한국을 위해 자신들의 가문을 다 바쳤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연세대학을 있게 했습니다. 둘째 아들 원한경의 부인은요, 연희전문학교 좌파 학생이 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둘째 아들 부인. 참으로 인간적으로 아픔이 많았습니다. 얼마든지 떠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한국을 버리지 않고 한국 백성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원래 언더우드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는 인도에 가서 선교하려고 했습니다. 자신이 막상 한국에 가려고 마음을 정했을 때 온 집안이 반대했습니다. 미국 선교부도 반대했습니다. 아니, 선교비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언더우드가 한국에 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언더우드는 한국에 오기까지 사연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그의 가문은 한국에 와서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언더우드 가문은 현대판 레위 족속의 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세기를 넘어서 무려 120년 동안 이 매력 없는 조선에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무엘 아버지 엘가나 역시 대대로 하나님을 기업으로 알고 섬겼던 사람입니다. 사실상 저와 여러분도 현대판 엘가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신앙 전통을 대대로 이어지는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훌륭한 전통이라 할지라도 신앙 전통만큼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신앙 전통을 초월하거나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칼빈 이래로 아직까지 그런 신학자가 나오지 못했듯이 신앙 전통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하죠. 집안에 좋은 며느리를 들여야 집안이 된다고 하듯이 하나님 섬기는 좋은 신앙을 계승하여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엘가나, 자신의 신분을 다하는, 자신의 본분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본분을 다하는 사람이다. 3절에 이 사람이 매년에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라고 했습니다. 본장에 매년이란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3절, 7절, 21절. 그럼 매년마다 실로에 와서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한 해도 빼먹지 않고 출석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레위인으로서, 아니 하나님의 소유로서 자신의 본분을 다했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의 이름값을 했다는 것이죠. 자신의 족보에 맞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답게 행동을 했다는 뜻이죠. 그가 해마다 실로에 올라간 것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3대 절기 때마다 반드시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의무조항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엘가나가 살던 시대에 이르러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실로 성전에 가기를 싫어했습니다. 오늘 우리와 똑같습니다. 교회 오기 싫을 때 얼마나 많은 핑계를 합니까? 그럴싸하고 명분 있는 말을 합니다. 남편들이 외박하고 돌아올 때 얼마나 그럴싸하고 이치에 맞는 말을 하려고 합니까? 변명을 하죠. 똑같습니다. 더욱이 당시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고 이상마저 보이지 않았고 백성들이 불법을 행하던 시대라 얼마든지 절기를 빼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엘가나는 이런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본분, 즉 하나님 섬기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해마다 꾸준히 실로 성전을 출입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서 실로까지 먼 길을 다니면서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산길이죠. 차가 있습니까? 비행기가 있습니까? KTX가 있습니까? 시골길입니다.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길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찾아갔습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자신의 신분, 자신의 직분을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정해놓은 규례를 지켰습니다. 정말 신실한 사람이 아닙니까? 정말 멋지고 충성된 믿음의 조상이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성도가 교회 안에서 멋있는 성도일까? 어떤 성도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일까? 자신의 본분을 지키고, 자신의 본분을 지키고, 그리고 그 본분을 위해 노력하고 애를 쓰는 성도라고 생각됩니다. 교역자는 교역자답게, 직분자는 직분자답게, 성도는 성도답게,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기업인은 기업인답게, 검사는 검사답게, 대통령 후보자는 후보자답게. 지금은 고인이 되었죠. 황경직 목사가 신의주 제2교회당을 건축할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예배당을 지을 때 이 교회의 어떤 가난한 노인 할아버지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저는 나이가 많아 교회 건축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돈도 없어 연보도 못합니다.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펌프질입니다. 펌프 아십니까? 내가 예배당을 다 지을 때까지 있는 힘을 다해 펌프질을 해서 물을 공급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노인은 목사님의 허락을 받고 예배당이 완성되는 날까지 펌프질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할아버지가 한 교회 성도로서 자신의 본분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올해도 얼마 남지 아니했습니다. 10월달입니다. 나머지 기한 동안 하나님 주신 직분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던 사람입니다. 다 함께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에는 엘가나의 집과 엘리의 집을 서로 비교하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엘리의 집입니다. 이들이 섬겼던, 먼저 엘가나의 집입니다. 이들이 섬겼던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고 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은 사무엘상에서 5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나가 기도할 때 만군의 여호와라고 했고요. 청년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왜 엘가나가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불렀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해당되는 분이 아니라 온 우주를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만유의 주권자라는 것입니다. 엘가나는 이런 만군의 여호와께 매년 경배했다, 매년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이런 엘가나의 행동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에 비추어 볼 때 매우 칭찬받을 행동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의 집안은 어떠했습니까? 본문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 있었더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엘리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두 아들은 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눈에 벗어났습니다. 먼저 아버지 엘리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사람이 된 지 오래였습니다. 한나가 기도할 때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고 포도주를 끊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1장 14절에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그랬습니다. 그러자 한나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괴로워 여호와 앞에서 내 심정을 토한 것뿐입니다. 당신의 여종을 술 먹는 악한 여자로 취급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엘리는 참 무능했습니다. 한나의 기도를 술 취한 것으로 알았을 정도였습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소중히 여긴 죄를 지었습니다. 2장 29절에 어찌 나보다 너희 아들들을 다 더 중요히 여기느냐? 나보다 너희 아들들을 중요히 여기느냐?
또한 두 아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한 죄를 지었습니다. 3장 13절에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엘리 집안의 문제는 아버지보다 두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이 더 심각했습니다. 2장 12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고 했습니다. 불량자, 요즘 말로 하면 깡패입니다. 깡패, 조폭이 같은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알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전혀 없는 상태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장 13절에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자신들이 먼저 접수해 버렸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2장 22절에 회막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동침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두 집안은 같은 시대에 살았지만은 너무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두 집안은 같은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너무 다르게 믿었습니다. 두 집안은 같은 성소에서 똑같은 예배를 드렸지만은 다른 예배를 드렸습니다. 두 집안은 똑같이 하나님의 부름받은 일꾼이었지만은 한 집안은 축복을 받았고 다른 한 집안은 비극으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엘가나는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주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가든 말든 우리는 노아처럼 꾸준히 방주를 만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대제사장 엘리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믿음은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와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들이 타락을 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이 정해놓은 길로 가는 것입니다. 벧세메스로 향하는 두 암소처럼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끝까지 여호수아의 밭까지 가는 것입니다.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엘가나의 경우에는 뭡니까? 해마다 매년마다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마지막, 고난당한 자를 위로하고 격려한 사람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에는 엘가나에게 두 명의 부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부인이 한나요, 두 번째 부인이 브닌나였습니다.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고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집안 분위기는 매우 좋지 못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둘째 부인이었습니다. 그녀가 자식을 낳자 한나를 괴롭혔습니다. 7절에 브닌나가 한나를 격동시켰고 그로 인해 한나는 밥도 먹지 않고 울었다고 했습니다. 원래 성경은 일부일처가 원칙이죠. 하지만 당시 고대 근동의 관습에 따라 첫째 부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면 둘째 부인을 들여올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브닌나가 자식이 생김으로 인해 한나는 멸시와 조롱을 받고 그 집안은 반쪽이 되고 말았습니다. 특히 이 시대에 자식이 없는 경우에는 하나님의 저주로 간주했기에 한나가 괴로움을 당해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한나의 괴로움은 더해갔습니다. 하나님도 한나에게 아무런 관심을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완전히 왕따입니다. 하지만 남편 엘가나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한나의 불임에 대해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잔소리를 하거나 병원에 가보라고 하거나 보약을 먹어보라고 하거나 당신 몸이 이상하다고 하는 그런 불편한 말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참 젠틀하죠. 부인이 아이를 갖지 못하면 사실상 자기도 함께 욕을 먹는 것입니다. 당시에서. 그럼에도 엘가나는 부인을 끝까지 지키고 사랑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제사를 드리고 나면은 제물의 분깃을 브닌나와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질로 주었습니다. 1장 5절에 한나에게는 갑질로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제물을 갑질로 주는 것이 당시로서는 한나를 위로하는 방편이었습니다. 아니, 그것이 부인을 사랑하는 징표, 표시였습니다. 엘가나는 그 같은 행동을 매년마다 해마다 계속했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한나가 브닌나 때문에 울고 먹지 아니할 때 역시 한나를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8절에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뇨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다르게 번역하면요, 울지 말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슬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보, 울지 마. 여보, 밥 먹자. 여보, 좋아, 괜찮아. 이겁니다. 물론 이런 말이 한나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엘가나는 남편으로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고통당하는 부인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만약 위로까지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남편의 의무를 망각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둘째 부인 브닌나가 무엇라고 하든 상관없이 남편으로서 책임을 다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리를 하면 고난당하는 자를 버려두지 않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힘든 고통을 지고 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별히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루터는 1520년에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논문을 썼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이 논문에서 루터는 진정한 자유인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자유인은 그리스도인이다. 하지만 루터는 또 말합니다. 진정한 자유인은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이웃을 섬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루터는 논문 마지막에 그리스도인들은 자신 안에 살고 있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과 이웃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이 아니고 안과 그리스도 안과 이웃 안에 산다. 참 표현이 얼마나 멋있는 표현입니까? 자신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과 이웃 안에 사는 존재가 우리라 그럽니다. 우리. 그것이 진정한 성도라고 했습니다. 루터는 이 논문을 발표하고 그 말대로 비텐베르크 빈민들을 위해 마을에 공동금고를 설치하여 불우한 이웃들을 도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예배를 드리는 화곡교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엘가나는 아니지만은 엘가나의 인간됨이나 신앙의 모습은 닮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섬김을 기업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들 별거 없습니다. 하나님 섬김을 기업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신앙의 본분을 다 하시기 바랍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저는요, 교육 목사잖아요. 별로 교회에서 별로 일도 많이 못해요. 근데 되게 기분 좋아요. 이 교육 목사 이게 어디 어깨 힘주고 다녀요. 딱 폼 잡고. 죄송합니다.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교육 목사 별로 일은 안 하지만은 아무튼 얼마나, 예, 권사, 장로, 교사, 성가대, 여러분 엄청난 직분입니다. 그 직분의 본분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본, 믿음이 이것이다. 경향교회 교인들은 이렇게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샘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렇게 했습니다. 엘가나가 엘리와 너무 대조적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고난당한 이웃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